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오후 여섯 시 펜실베이니아에서 열린 도널드 트럼프의 유세 현장, 갑작스레 울려 퍼진 총성, 트럼프는 귀를 움켜쥐고 연단 아래로 몸을 숙였습니다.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암살 시도 여러분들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끔찍한 사건을 사 개월 전에 정확히 예언한 사람이 있었다면, 그리고 그 예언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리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건이 일어난 날 도널드 트럼프는 펜실베이니아에서 유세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연설을 시작하자마자 누군가 총을 발포했고 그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돌리는 동시에 귀를 움켜쥐며 피신했습니다. 총격범은 이십 세 백인 남성 토머스 매튜 크룩스. 그는 대기하던 비밀 경호국 저격죄에 의해 현장에서 사살되었는데요. 총알을 발포한 건 십 분 뒤인 여섯 시 십 분, 이십 분의 시간으로 전 세계가 들썩인 희대의 암살 미수 사건이었죠. 트럼프가 총격에서 무사했던 것은 정말 천운이었습니다. 총격범은 정확히 트럼프의 우뇌를 노렸지만 총이 발포되는 순간 트럼프가 차트를 확인하기 위해 스크린으로 고개를 돌렸고 그 덕에 머리가 아닌 오른쪽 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단 몇 밀리미터 차이로 목숨을 건진 겁니다. 이 사건이 보도된 직후 뉴스도 기사도 아닌 트럼프 암살 미수 사건으로부터 사 개월 전에 올라온 유튜브 영상 하나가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목사인 스티브 치오콜란티가 운영하는 채널, 이 채널은 종교인들이 출연해 인터뷰를 진행하는 별반 다를 거 없어 보이는 채널인데요. 삼월 십오 일째 업로드된 팟캐스트에서 브랜든 데일 빅스 목사가 출연한 영상이 화제가 됩니다.
Trump rising up, and then I saw an attempt on his life. Uh, that, w-, that this bullet flew by his ear, and it came so close to his head that it busted his drum, eardrum. And I saw um, he was he fell to his knees during this time frame.
그의 예언이 화제가 된 것은 두루뭉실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그 자리에 있던 사람처럼 말을 했기 때문인데요. 당시 이 예언은 대중들 사이에서 가짜다, 조작이다, 여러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영상은 삼월 십오 일자 원본 그대로 있기 때문에 논란은 빠르게 식어갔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암살 미수 사건을 예언한 걸 이어 경제시장의 붕괴까지 예언을 하게 됐는데요.
And then there will be a great economy crash. Yeah. I saw they had a great economy plan, a crash, yeah. worse than the, uh, the uh, Great Depression. And the Lord warned me about this. It would be a great dark time.
실제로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세계를 적으로 돌리며 관세 전쟁을 선포해 코인 시장에 엄청난 공포를 주고 있는데요. 브랜든이 말한 또 하나의 예언은 경제가 일시적으로 충격을 받을 것이며 이후에는 대공황 같은 급락이 찾아오고 그 시간이 지나면 역사상 유례없는 경제 대부흥이 찾아오게 될 것이라고도 말하였습니다. 그의 예언대로 현재 시장은 굉장히 암흑기에 접어들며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시장 경제 위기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힘든 시기가 지나가면 정말로 유례없던 역대급 대호황 경제시장이 찾아온다는 건데 정말 그의 예언대로 실현이 될 수 있을까요? 물론 이러한 내용들은 인간의 상상력을 통해 나온 이야기지만 그냥 흘러듣기에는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많다는 것 또한 우리의 호기심을 충분히 자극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이런 음모론에 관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각에서는 음모론에 관하여 말도 안 된다, 그저 누군가가 상상해낸 소설일 뿐이다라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미 세상에는 많은 예언들이 맞아 떨어지고 칠 대 불가사의 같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요. 그리고 이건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 여러분은 비트코인이 어떻게 탄생한지 잘 알고 계신가요? 때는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일 한 커뮤니티에 비트코인 백서를 발표했습니다. 단 아홉 장으로 이루어진 비트코인의 백서와 설계도, 그걸 누구나 볼 수 있는 커뮤니티에 게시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비트코인도 그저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서 시작한 단순한 프로젝트였다는 거죠. 그 이후로 저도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를 찾는 계기가 됐는데 생각보다 해외 커뮤니티엔 수많은 찌라시들과 수상한 게시글들이 정말 넘쳐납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도 단순히 찌라시인 줄만 알았던 내용들이 어쩔 땐 맞아떨어지는 경우도 수도 없이 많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수많은 게시글을 찾아보면서 많은 내용들을 찾아보다가 정말 수상한 게시글을 찾게 됐는데 이건 꼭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줘야겠다고 생각해서 급하게 영상을 촬영했고 정말 소름 돋는 내용이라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할 겁니다. 우선 여기가 어디냐면 해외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커뮤니티, 비트코인톡이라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 트레이더들끼리의 정보 공유와 여러 찌라시들이 돌아다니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가끔씩 보시라고 설명란에 제가 비트코인톡 링크 달아놨으니까 구경 한 번씩들 해보시고, 비트코인 출시 때부터 운영하던 커뮤니티라 과거 게시물을 읽어보다 정말 이상한 글을 발견하게 됐는데 글 작성일은 이천이십 년도, 꽤 오래된 작성글이죠. 보통 밑에 코멘트가 달리는데 유독 이 글에만 코멘트가 달리지 않았고 글 내용을 한번 번역해서 보게 되면 우리는 너희들이 말하는 세력이라고 생각한다. 코인은 지금보다 더 많은 성장을 일궈낼 거지만 우리 말고도 강력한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자본에 힘을 더해줄 사람들을 구한다 라고 하면서 사이트를 하나 기재해놨더라고요. 혹시 스팸 사이트일까봐 클릭을 꺼려 했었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이런 흥미로운 글을 파헤쳐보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사이트를 한번 클릭해보니까 바로 이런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영어로 된 사이트로 보이는데 어디 클릭하는 데도 없고 사진 한 장과 우리는 크러쉬다 이렇게만 기재가 돼 있고, 여기 헤드라인 글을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우리는 코인 시장의 강력한 세력에 맞서 태어난 그룹입니다. 우리 그룹이 되려면 사용자에게 발급된 코드를 인증해야 합니다. 코드를 인증하면 크러쉬의 회원이 되며 인증하지 않으면 즉시 이 사이트를 떠나세요. 라는 메인 글이 하나가 있고 밑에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글 밑에 이 버튼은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보면 무슨 비밀번호를 쓰는 것 같은 곳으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아까 말했던 코드를 인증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슨 힌트도 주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써서 클릭하면 코드를 모르면 함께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이동이 되면서 아무것도 클릭이 되지 않는데요. 제가 호기심이 너무 강해서 이 코드는 꼭 알아내야겠다. 그렇게 삼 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코드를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혹시 초대 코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글 작성자의 닉네임을 쓴 다음 눌러보니까 드디어 인증이 된 건지 다른 곳으로 이동이 됐는데요. We history, 우리의 역사라고 써져 있는 곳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날짜가 적혀 있고 Ending the plan, 계획이 끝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책갈피 같은 모양 보이시죠? 클릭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맨 처음 거 한번 클릭해서 봐볼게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타겟이라고 나와 있고 밑에 코인에 대한 프로필, 코인의 총발행량이 나와 있습니다. 윗부분은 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기재해 놓은 것 같은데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닌 밑에 메시지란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으로 추정되는 집단끼리 메시지란을 이용해 소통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밑에 메시지란에 글을 작성한 정확한 날짜까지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 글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에 작성이 된 것 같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번역해서 봐볼게요. 장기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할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돈 많이 주고 살 테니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면 모두 판매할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대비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남겨놨네요. 이 당시 체인링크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이날째 게시글을 작성했는데 정확히 육 개월의 시간이 걸렸지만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정확히 일곱 배, 칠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게시글을 하나만 받고 기간이 오래 걸려서 얻어 걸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음 게시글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세력이 맞는 것 같다. 정말로 세상엔 세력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는데 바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보면 타겟은 너무나도 유명한 도지코인입니다. 게시글 작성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인데 이 당시 도지코인 너무나도 유명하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도 한번 봐보면 밈코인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체인링크를 능가하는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코인입니다. 밈코인은 도지코인으로 시작하여 큰 수익을 보여줄 것입니다. 큰 씨이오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소셜미디어에서 큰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체인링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될 것이니 모두 준비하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여기서 나온 대형 씨이오 누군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이때 당시 계속 도지코인을 밀었던 일론 머스크를 말하는 것 같죠? 일론 머스크를 시작으로 도지코인은 에스엔에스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었고 그때 도지코인을 미리 투자한 사람들은 막대한 금액을 벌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 도지코인 이후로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게시글이 있는데요. 다음 이천이십사 년 게시글도 한번 봐보면 다들 아시는 월드코인이 타겟이었네요. 이십사 년 이월 사일에 게시글을 작성했고 똑같이 메시지 한번 번역해서 봐볼게요. 가장 좋아하는 테마는 무엇인가요? 에이아이 테마 열풍은 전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월드코인을 많이 구매할 예정입니다. 단기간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게시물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고 이때 당시 월드코인 기억나실 거예요. 정확히 한 달 뒤 삼월에 십 배가 넘는 수익을 기록해준 유명한 코인이죠. 이 세력들은 코인 시장의 테마까지 분석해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올 걸 예측하고 미리 저점에서 담은 걸 알 수 있고 정말 대단한 세력들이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바로 다음 게시글은 페페코인. 여기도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번역해서 같이 봐보면 마지막 월드코인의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쉴 시간이 없습니다. 다음 코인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번에 들어갈 테마는 밈코인 테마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페코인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 및 도지코인과 동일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페페코인의 매수를 예견했네요. 이십사 년 사월에 작성된 게시글인데 정확히 한 달 뒤에 페페코인의 최고점을 찍으면서 막대한 수익률을 가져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보셨으면 이제 깨달으셨겠죠. 코인 시장은 세력이라 불리는 여러 집단들끼리 방대한 금액으로 코인을 좌지우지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도 세력들을 이용하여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여기 최근 게시물 보이시나요? 계획 진행이라고 나와 있는 게시글, 즉 현재 세력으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진행하는 계획이 있는데 바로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보면 똑같이 코인 정보란을 볼 수 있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암호화폐 가격이 매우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사람들이 트럼프 정부 탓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트럼프 정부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는 암호화폐의 강력한 테마로 부상할 것입니다. 이번 수익률은 확실히 이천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암호화폐의 이름은 이며 알더블유에이를 이끌 강력한 후보입니다. 이번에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니 빨리 참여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영상이 나갈 때는 코인 정보는 모자이크 처리를 따로 해놓을 건데요. 자본시장법에 의거하여 유튜브 같은 공개적인 플랫폼에서 종목 매수를 공개적으로 추천하게 되면 자본시장법 위반에 적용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따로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종목을 알려드리지 않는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일단 현재 나온 코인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현재 보이시는 게 게시글에 있던 코인에 대한 정보들입니다. 코인 종목을 모자이크 처리는 해놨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공유해드려야겠죠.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이 큰 수익, 지금 물가 상승을 더불어 굉장히 힘든 현실에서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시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시간 짬내서 양질의 정보를 공유해 드리는 건데 보이시는 코인 종목 당연히 공유해 드려야죠. 그렇지만 아무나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이시는 코인 공유해 드릴 건데 종목을 받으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댓글 작성해 주셨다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육육 여기로 구독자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신다면 여기 보이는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마지막 게시글을 봤을 때 이번 코인으로 이천 퍼센트 수익이 나온다 했었죠. 지금까지 게시글을 같이 살펴보면서 이제 정말 신빙성을 갖고 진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믿겨지실 겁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에 큰 욕심은 자제하고 우리 여윳돈만 넣고 이천 퍼센트 수익 가뿐하게 가져가 보자고요. 백만 원만 넣으면 이천만 원 수익, 오백만 원을 넣으면 일억 원의 수익. 이거 절대로 만족 못할 수익 아닌 거 아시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종목 그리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종목 공유 바로 해드릴 예정이고 종목 드리면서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꾸준하게 공유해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양질의 정보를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